여러분 돌아왔습니다.
한동안 못 본 새 몰라보게 많이 컸네요. 오브사우루스도 있고.
별로네요. 돌아온 기분이 다시 활동을 해야 된다니. 아, 유튜브 진심으로 접고 싶음.
아, 한 칸만 빌린 게 아니야. 기차를 통째로 빌렸거든.
근데 접으면 이제 나도 유튜버니까 뭐 그러겠죠.
이건 보노가 빌려준 거야.
어쨌든 오늘은 기라티나를 한번,
보노 씨 말이에요?
여행 잘하고 가더라.
죄송합니다. 제가 기라티나를 잡았어요. 사실은 어디서 어디서 안, 어디서 잡았는지는 안 알려드릴 겁니다. 여러분이 다 알고 있으니까요. 자, 일단은 시작해봅시다.
말이죠. 그렇다면
자, 일단 제 포켓몬부터 보여드리겠습니다.
폭풍우 몰아치는 바다라든가 맹수가 우글대는 바다라.
자, 기라티나다! 깨어진 세계에서 사십칠 레벨 때 만났다.
놀기 시작했어.
이천십, 이천십삼 년 칠월 십이일 때 카칼레스는 받았고요. 원래 제 거였는데 제가 그 펄기아 찍었잖아요. 그때 한 바이트를 보여드렸는데 그게 진화했어요. 이제 그것 받았고 친구한테 보내서 파비코 삼십오 레벨 때 파비콜이라고 진화합니다.
이거
스라크. 그전엔 내 영원한 파트너였죠. 초연몽이랑 교, 교환했어요.
맛있는 집을 찾아 이리저리
특수공격이 존나 썩었는데 방어는 좋군. 갸라도스.
조금
아, 씨발 같아. 핸드폰 배터리가 부족하다니 존나 병신 같네.
새로운 재료를 잡은 것 같아요.
그러게
야, 이 새끼들아, 내가 오늘은 야, 야, 이 병신 새끼들아, 내가 오늘은 진짜 씨, 씹새끼가, 씹새끼같이 어려운 내가 한번 플레이해본다.
바다 수영을 비치에서 사람 있으면
포켓몬 리그에. 아, 나 씨발 같네. 나 이거 하라고 몇 번, 몇 번이나 죽어도 했는데 못 이겨. 야, 님들이 댓글에 다 달아주세요. 나 진짜 공략을 못하겠다. 야, 내가 그 하려고 해도 진짜 존나, 아, 씨발 같네. 씨발 같아, 씨발.
모래찜질을 하고 난 뒤에는 수분을 충분히 보충해줘야 하지. 노킹 마스터 지로? 어, 그랬고 오랜만이군 그래. 반가워.
아, 저기 지난번엔 정말 고마웠습니다.
겁심, 빠서, 왔음.
드럼의 세계로 도와준
딴딴딴. 아, 왔어. 가보자. 가세.
충호는 그냥 밟아주면 됩니다. 얘랑 기라티나랑 한카리아스랑 바꾸면 돼요. 그냥 여기선 그냥 터치만 하면 돼요. 그냥.
먹으러 오니까 오래부터 볼 줄
충호는 너무 쉽게 깰 수 있다는 거죠. 충호는 벌레 타입이기 때문에 진화는 쉽지만 약하다는 점이 있고요. 드래피온 같이는 좀 뭐랄까 꽤 센데 그것 때문에 제거 그 그거랑 많이 다 냈어요. 다 제비 반환이나 나 씨발 같아. 일단은 얘한테는 스톤 샤워. 스톤 샤워를 날립시다. 한 방에 스톤 샤워 하나, 스톤 샤워 아니어도 Dragon Dive 같은 거 하면 원빵이기 때문에 걔가 비행 타입이기 때문에 땅 타입 기술은 효과가 없으니까 안 돼요. 드레, 드래피온 그냥 땅 타입 기술 구멍 파기로 한번 끝내요. 아니 그냥 끝냅시다 그냥. 잘 가렴 드래피온. 그동안 즐거웠다. 뭐합니까? 웃기 웃기 존나 바보 같네. 아 이거는 처먹고 꺼져. 나는 여러 포켓몬의 약점을 알고 있습니다.
시원한 데다 상큼하고 달콤해 아이스크림 짬짜리.
하마돈같이는 무게가 무겁기 때문에 풀먹기나 그런 걸 추천하고요. 매깅도 똑같아요 그냥. 에이, 육십팔 렙 됐네. 헤라크로스 얘 교체해야 됨. 나와라 스라크! 먼저 왜 스라크를 내보내냐? 걔가, 걔가 비행 타입과 격투 타입이기 때문에 격투 타입이기 때문에 제가 공략을 봐보니까 비행 타입이 딱 들어오면 되더라고요. 네 배나 돼요, 네 배나. 일단 갑시다. 육십삼 렙이기 때문에 딱 적당히 한 방이에요, 한 방. 에어슬래시까지 있기 때문에 에어슬래시는 한 번 맞아도 끝나는 거였겠네. 근데 걔가 그것만 하면 안, 그것만 하지만 안, 그걸 하지만 않으면 돼요. 그게 뭔지는 모르겠지만 저도 몰라요. 그냥 나왔거든요. 비행타입인데 매우 뛰거나. 토게키스를 얻었답니다.
어쩐지
체력은 낮지만 공격은 존나 세요.
이상하다 싶더라니. 카레 냄새가 전혀 나질 않았거든.
비퀸. 얘는 바위 타입으로 상대합시다.
이건 또 뭐 하는 거야? 말해봐. 오늘은 또 어디?
안 되거든. 이번에 그냥 하루 종일
이 거래 가격.